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해가 창창하네요. 저는 오늘 같은 날 어딜 갈 거냐면요, 기네스 하우스 투어를 갈 겁니다. 제가 요즘 하루에 한 잔씩 먹었던, 하루에 두 잔도 마셨던 그 기네스를 가서 이제 투어를 할 거예요. <laughs> 잠깐만, 그 기네스를 만드는 곳이지? 기네스 brewery에 가는 건가 내가 지금? 그냥 걸어가면 되는 거리일 줄 알았는데 30분이나 걸리네요. 그래도 도시를 구경할 겸 걸어가겠습니다. 그리고 거기 갔다가 파닉스 파크 갈 거예요. 이렇게 날씨 좋은 날에는 파닉스 파크를 가가지고 사슴한테 당근을 줘야죠. 당근. 당근, 당근. 근데 그 당근을 살 곳이 근처에 있겠죠? 여기에서 사서 계속 들고 다닐 필요 없겠지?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는 지금 더블린의 아일랜드입니다. <laughs> 지금 그래도 영상통화하는 것 같겠지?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고 다니면 방송하는 거 안 같고 영상통화하는 것 같겠죠? 지금 저는 더블린이에요. 지금 기네스 하우스 투어를 가려고 하는데 30분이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가기 전에 좀 이렇게 라이브를 할까 합니다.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일부러 아이폰? 아니 이어폰으로 한 건데 핸드폰도 이렇게 막 이렇게 하고 다니면 좀 쑥스러워서 이렇게 바로 앞에 밀착으로 하고 있습니다. 초대받은 거예요? 아니요, 초대가 아니라 그냥 제가 가는 거예요. 그 기네스 하우스 투어 이야기하는 거 맞죠? 여기가 어디냐고요? 여기는 아일랜드입니다. 아일랜드. 아일랜드가 여러분 아이슬란드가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아이슬란드랑 아일랜드랑 헷갈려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다릅니다. 다른 곳이에요. 가깝게 있기는 하지만 아이슬란드는 아일랜드가 전혀 아니다. 네, 여기가 지금 리피강이에요. 리피강. 리피강 옆으로 걸어서 쭉 가다가 하다 보면은 기네스 하우스 투어가 나온대요. 아일랜드는 며칠까지 있냐고요? 아직 잘 모릅니다. 삶은 예측할 수 없는 것. 예측하지 못하기에 아름다운 것. 이러다가 누가 훅 가져가는 건 아니겠죠? 안 돼. <laughs> 가져가면 안 돼. 요즘 그 school trip을 굉장히 많이 와요. 아일랜드 여기 더블린으로. 그래서 학생들이 진짜 많습니다.
하늘도 이쁘고, 아, 오늘 날씨 좋죠? 원래 아일랜드가 날씨가 항상 좋은 건 아니에요. 아일랜드 날씨는요, 영국이랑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아일랜드 날씨는 비가 많이 와요. 비가 많이 오는 편이고, 그래서 날 초록초록해요. 초록초록한 자연 환경을 가진 걸로 유명한 곳입니다. 이렇게 강변을 거닐다 보면 기네스 하우스 투어를 할 수 있는 곳으로 갈 수 있다는 그런 걸어가고 있어요. 저는 한 30분 거리, 1시간 이내의 거리는 걸으려고 해요. 가다가 이렇게 풍경도 볼 수 있고 걷는 게 건강에 좋잖아요. 오늘 날씨 좋죠? 아일랜드는 더블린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횡단보도에 이런 줄이 안 가져 있어요. 근데 친절하게 여기 보시면 보이세요? Look left. 왼쪽을 보고 건너라. 오른쪽을 보고 건너라. 이게 써 있어요. 그 부분은 좋았어요. 사람들 진짜 무단횡단 많이 해요. 보여드려야 돼. 무단횡단. 아일랜드 맥주 펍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저는 이것 때문에 사실 왔어요, 더블린. 아일랜드 그 펍 문화를 즐기려고. 맥주가 다른 나라보다 비싸지가 않아가지고 기네스가 제가 이쁜 곳 있으면 또 보여드릴게요. 그 템플바 쪽이 건물은 이쁘더라고요. 의상이랑 오늘 거리랑 잘 어울리는 듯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기네스 스토어다! 여러분, 저기 사이가 어딨지? 보이시나요? 기네스 스토어에 이제 저는 거의 다 왔어요. 이게 지금 이 신호등을 건너서 저기만 가면 될 것 같아요. 낮술 방송인가요? 아니요. 이제 저는 끊고 <laughs> 재밌게 즐기고 후기를 좀 이따가 사슴들과 함께 이야기를 해볼 수 있으면 해볼게요. 아마 좀 늦게 될 것 같은데 기네스 없이는 못 살죠, 더블린에서. <laughs> 네, 맞아요. 기네스북의 그 기네스 맞습니다. 여기 기네스 아주 표시가 잘 되어 있네요. 저기로 가면 된다고 하네요. 와. <laughs> 여러분, 그러면 진짜 좋은 밤 보내시고요. 우리 좀 이따 또 이야기해요. 알겠죠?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행복한 꿈 꾸세요. 즐거운 꿈. 정말 감사합니다.
Oh no, I gave my Heart away went a bit
그 파닉스 파크를 가려고 했는데 지금 너무 추워요. 이 상태로 가면은 나는 얼어 죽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숙소에 가서 옷을 갈아입고 나오려고 합니다.
You're cold. Shame on you. Should have seen what
추워가지고 숙소에 들어가서 옷 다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좀 쉬다가 나왔어요. 배고프니까 더 추운 것 같아. 빨리 맛있는 걸 먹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뭘 먹을지 너무 고민돼요. 아, 너무 고민돼. <laughs> 저는 아일랜드 음식 맛있더라고요. 노르웨이에서 맨날 제가 직접 요리해 먹다가 여기 오니까 저렴하고 선택권 많고 너무 좋습니다. <laughs> 진짜 최고예요. 날씨가 쌀쌀해서 쌀국수를 먹으러 갈까 해요. 여기가 지금 아일랜드지만 쌀국수가 그렇게 맛있다고 Instagram이랑 블로그에 있어서 가보려고 합니다. 한국인의 입맛. <laughs> 사실 아시안 음식이 지금 막 땡기지는 않거든요. 근데 좀 깔끔한 거 생각해보면은 아무래도 아시안 음식인 것 같아요. 피쉬앤칩스 먹을까 했는데 피쉬앤칩스는 지방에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오, 이쪽 중국식 요리, 아시안 요리가 몰려져 있는 곳인가 봐요. 그러네. 한국말로 해란이라고 써 있습니다. 한국 음식이랑 중국 음식을 파는 것 같은데 한국 음식은 안 보이네? 아, 이건가? 아무튼 저는 라오바오라는 곳에 갈 겁니다. 아, 라오바오가 아니라 아오바바다. 여기 아오바바. 사람 많네? 사람이 많아요, 여러분. 사람이 많아. 인기가 많은 곳인가 봐. 종류가 세 가지가 있다고 하네요. 아, 이렇게 선택지가 많으면 당황스럽습니다. <laughs> 가게는 엄청 깨끗해 보이진 않고요. 이 정도의 크기입니다. 이 정도. 별로 크지 않아요. 네, 네. 현금까지 이렇게 뽑아와서 먹는 건데 맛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근데 짜잔. 먹어볼게요. 그냥 이거부터? 어떻게 먹지? 너무 커. 우선 고기 합격. 고기는 합격. 면도 먹어볼게요. 나쁘지 않아요. 국물은 나쁘지 않아요.
아, 역시 기대를 너무 많이 했나 봐. <laughs> 아일랜드에 오면은 쌀국수를 먹어야 하는 이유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기대를 엄청 했어요. 진짜 획기적인 맛일 줄 알고. 근데 그냥 평범한 쌀국수 맛입니다. 제 기준에서. 국물이 좀 더 따뜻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젓가락 이러면 좀 잘 미끄러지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이게 젓가락이 동글동글 이렇게 플라스틱이면. 근데 고기가 되게 많아요. 그 점은 되게 좋다.
Saan mo siya gagamitin panluto na eh? Kitchen.
이게 먹을수록 매콤해서 괜찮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맛. 엄청 맵다 이건 아닌데 끝맛이, 그러니까 끝에 얼얼함이 이 입가에 지금 맴돌아요. 이 입술에. 먹자마자 매운맛은 저한테는 아니고 약간 신데 매운 거 있죠. 근데 신 거는 이걸 넣어서일지도 모르는데 그전에도 좀 살짝 시콤했어요. 시콤. 이 고기가 진짜 괜찮네. 고기가 진짜 꽤 많이 들어가 있어요.
저는 면 3개 중에 지금 이 동그란 면을 시켰는데 이런 면은 쌀국수 먹으면서는 처음인 것 같아요. 납작한 걸 시킬 걸 그랬나? 그리고 생면도 팔더라고요. 생면은 또 어떨지 궁금합니다. 거의 다 먹었네.
Sunlight, love hearts, taste sweet like cherry tarts. Gray boxes filled with sea. You know it's nature's greed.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켰네요, 라이브를.
Glass bottles and old sun cream.
여기 지금 live music이 흐르고 있어요, 여러분. 이런 분위기예요.
Someone told me long ago there's a calm before the storm.
같이 즐겨요, 여러분.
In that place for my time,
여기 구독자님이 추천해 주셨어요.
with its soul, so they say, it'll rain a sunny day.
켈리. 노래 좋죠?
I know, shining down like water.